하고 는 SPT 정신만 있습니다. 혹시 우리 사장님들은 한 번이라는 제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혹시 믿으니까요 네. 네. 한 번의 책이 또한번 만난 사람, 한번 들은 강니한번본 번 영화 그리고 한번 해본 알바가. 평생 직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여기 에 계신 분들을 처음 하는 분들이 있을 때 그분이 오늘 한번 과거의 장소가 인생을 바꾸는 귀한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책한 권이 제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저는 이 사업을 했는지 5년차 조금 넘었고요. 5년 전에 선택한 제가 미래가 바뀌고 있, 있는 게 바로 이 채널이었습니다. 제가 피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일을 했냐면요. 저기 20대에 아주 평범한 직장생활을 했어요. 저는 기, 기계설계학과를 나오고, 기계설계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도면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20대에 직장생활을 했고요. 30대에 그 회사의 대표가 됐습니다. 에는 유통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유통업을 선택한 것은 바로 이신업입니다동업 통신업. 그리고 이제 회사에 가면 인터넷 기업 전화 그런 것 그런데 저는 그것을 유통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0대 드디어 50대에 제가 기가백스를 만납니다. 바로 BM BM을 만나기 전부는 저의 고객인 휴대폰 고객인 전경숙 사장님부터 기 m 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리고 <laughs> 습니 네. 어, 이렇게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laughs> 기 m 을 만나서 제가 어떤 행동을 했냐면요, 처음에는 배웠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한 권의 책을 받았을 때 거의 달달 외웠어요. 한달 동안 정말 글자 한 개라도 틀린 게 있나 없나 하면서 그늘 달달 외웠거든요. 배우고 나니까 행동하기 힘들어. 그래서 저는 파트너를 모집하고요. 그리고 전달하고 미팅하고 그리고 관심 있는 파트너, 꿈이 있는 파트너와 함께 오늘 이런 장소에 있어요. 이런 장소에서 같이 오면서 함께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얼마? 저는 현재 시간의 자유도 있고, 요공간의 자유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독립적으로 자유가 생기고 있는 겁니다. 더욱더 여행도 갈수 있습니다. 아, 저는 실제로는 한 번도 여행을 못 갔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데, 여행을 갈 만한 몸이 못 되었어요. 먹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만 제 파트너들이 여행을 가는 걸 보고 굉장히 마음이 됐습니다. 혹시나 나는 여행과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 파트너가 여행 가는 걸 보면 굉장히 즐겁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꿈은 내년 2월은 제가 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굉이히 많이 벌어요. 돈치는거 엄청난 거죠. 그죠? 그리고 그거는 제가 실제로 타고 있는 거든요 저는 IM 일때 K7을 보너스로 받았어요. 그래서 탔었고요. spt 직급을 받았을때 bmw oc 를 타고 있습니다 현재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8년 제 목표가 cl 직급입니다 이때는 포르쉐라마 타고있을 것입니다 음, 저는 부모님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들아 사람은 몸으로 일을 하고 돈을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았어요. 몸으로 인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노동촌에서 자랐는데, 이농사일일지어서 심전 탈출하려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도시에서 직장생활을 할게 꿈이었어요. 그만큼 저는 노동이 힘들었고요. 학용, 제한테는 맞지 않았어요. 그리고 평생을 노동적인 일을 하면서 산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마음적으로 힘이 들어서 그걸 탈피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옆에 안 보이죠? 네. 월행도핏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저도 안지를못대니다 <laughs> 근데 이 분은 저를 몰라요. 그냥 아인데 스어 보니까 월행도핏 다 아십니까? 네. 우리 부모님 모르시죠? 근데 우리 부모님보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 어라고했으 그리고 이분의 이분은 돈의 흐름에 대해서는 누구나 잘 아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분은 이분 어떤 말 한마디 드에 보면은 그분의 말 한마디가 경제적으로 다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제 주위에 있는 사람보다는 굉장히 신뢰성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분이 하는 얘기랑 맞거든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합니다 엄청나게 저는 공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 시스템 소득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돈 버는 방식 시스템에 대한 거를 첫 직장에서 알았어요 제가 도면을 그렸는데 완전 노동일이었어요 밤새 도면 그린 적도 있거든요 우리 상사는 볼펜만 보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분도 노동이었어요 근데 대표님은 그냥 회의 한번 하고 돈을 받아가는데 굉장했어요어마어하게 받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표님이 시스템을 통해서 돈을, 일은 적기 하고 돈을 많이 가져가는데 제가 생활을 봤거든요. 돈도 많고 돈을 쓸 시간이 많았어요. 하고 싶은 거다 하고 여행도 다니고요. 그리고 이제 진짜 잠을 자면서도 돈이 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 40대쯤 되면 나도 시간과 돈으로부터 자유할 것이다. 그래서 회사, 회사 대표가 되겠해서 이것저것 다 습득하기 시작하는 게 저의 바로 직장생활이었습니다. 제가 PM을 만나게 제이 과정인데요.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로 그 회사의 대표가 됐습니다. 제가 대표가 됐는데 먹고 놀줄 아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대표가 됐는데는 불구하고 일이 많으면 돈이 많아요. 일이 없으면 돈이 안 들어요. 와 이거는 자영업이었어요 그리고 노동수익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어, 한내 지인이 하나 얘기를 하는데 형님 옷을 한번 팔았는데 이 사람이 사갖고 가서 다음달에 아니면 내일부터 옷을 입을 때마다 돈을 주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얘기예요 혹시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대폰을 처음 한번 사가면 사장님들이 한 통을 쓸 때마다 그 돈의 일부가 대우점 사장님한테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통신을 했는데, 제가 통신을 해보니까 내네 주위에 다 통신하는 사람이었어요. 와, 내 혼자 갈줄 알았는데. 그래서 때가 늦은 겁니다, 제가. 그러던 중에 2019년 제 12월에 우리 앞에 계시는 우리 사장님, 정경사님부터 제가 이 PM을 받, 건네받았는데요. 이게 똑같았었어요. 네, 바로 옷을 한번 팔고 나면 입을 때마다 돈을 준다는 그 얘기였어요. 이 피엠을 한번 팔고 났잖아요. 먹을 때마다 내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두번사산안와도 돼요. 와, 이를 듣는 순간 정말 설레였어요. 이게 진짜다. 그래서 저는 하는 일이 또 재밌었어요. 너무 간단해. 휴대폰으로 가이가면 쉽게 땡기요한 번만 물고 도와주는 거예요. 제가 할수 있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선택을 했고요. 선택하는 과정에 검토를 해야 되잖아요. 잘 얘기했죠? 정말 잘 팔리는 제품이고 오래가실 에뭘 알면서 살까라는 고민을 늘 하고 있었는데 딱나만입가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상이었어요. 대리점 계약 기간이 없어요. 그리고 상속도 없고 본사를 마음대로 이용을 해야 돼요. 사무실이 굳이 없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돈안 들고 돈을 많이 벌수 있는 거 그리고 내 주위에 피해 많이 없었어요. 근데 돈을 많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을 정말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좋은 게 바로 저 밑에 있는 겁니다. 제가 몇번 보상 플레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대부분이 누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피해 있는 거를 다 공부해보니까, 누적 없이 그날의 수당을다 줘요. 특히 수당을 주는, 가져가는데 조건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2019년 전에 19년도 12월에 받았지만 제가 바로 사업을 받았는데 6개월 정도는 먹기만 했고 6개월 이후에 했는데요. 6개월 동안 먹으면서 뭘 느껴보는 건 그게 아니에요. 저는 사업 선택한 거는 저를 소개하는 분이 저한테 볼 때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 새벽에서 월천만가보자 다른 말도 안 했어요. 같은 거모이있었는데 그 얘기를 수도 없이 했어요. 하루에 몇번 들었어요. 귀에 딱 찍어놓고 3년씩 그소리가 들었어요. 아 <laughs> 이건 안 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검토를 하기 시작했는데 검토를 하면서 생각이 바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2023년 올해 SPT가 되었습니다. <웃음> <웃음> 자, 제가 사업을 하면서 처음에 굉장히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바쁘다. 차라리 도움을 하지 하나라도, 하나라도 똑바로 해라 얼마나 힘든 일인데, 어렵다 이거 돈도 안되고, 돈도 못 벌고 지인다떠나가고 빚만 춘다 니같은 성격에 이거 절대로 성공 못한다 제일 끝에 말 제일 마음 아파서 <laughs> <laughs> 근데 저는요 바쁘다 저는 바쁘지 않으려고 사는 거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거왜 제가 학장 시절에 가장 얄미웠던 얘기가 하나 있어요. 걔는 공부가 제일 싫대요. 음 그리고 보험 얘기를 제가 몇 번을 들었었어요. 보험을 하지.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늘 그래서 생각했거든요. 나는 내 일을 해야 된다. 아까 월요일 비빛이 잠을 잘면서도 돈이 들오는 일이다. 저는 제가 보험을 검토해 봤을 때잠 그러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70대, 80대에 할만한 일로는 저한테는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험보다는 다른 걸잘 하려고 선택을 했었고요. 그리고 얼마나 힘든데 힘들지 않은 게 아니겠습니까? 익숙해지면, 아까 공부하는 친구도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었으면 익숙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게 쉽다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게 굉장히 공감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PM이 쉽다 어렵다 이런 말을 못합니다. 얼마나 익숙해졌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생각 합니다. 돈도 못 보고 지인 다근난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PM은 그렇지 않았다는 걸 저는 증명하고 싶었어요. 5년 전 그리고 니 같은 성격에 이런 거 못하다. 이랬을 때왜음에안 지가 나를 알아요. 내가 <laughs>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모른단 말이죠. 모르는데 내가 망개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망개게 할 수가 없었어요. 니가 나를 아느냐 뭐 물어봤어. 응. 못 물어봤어요. 왜못 물어봤냐. 그렇게 하면 똑같은 사람 될것 같아서. 그래, 결과로 증명을 하마. 내가든 성격도 이거 할수 있다는 거 내가 결과로 증명할게. 그래서 저는 5년 전에 이상업을 선택을 하고 현재 결과를 증명을 해낸 겁니다. 와우. 저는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싶더라고요. 현재 환경에서 지금 행동해야 된다. 바쁜 일이 끝나잖아요. 그 바쁜 일은요, 바쁜 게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또 바쁜 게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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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바쁜 일은 계속. 그 일을 끝낼 수 있는 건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현재 상태로는 PM을 하는 겁니다. 지금 한시간인 시간이 된다면 한 시간, 1분이면 1분이라도 PM을 행동을 하시면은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은요, 능력이 아니라 바로 도전하는 사람이다. 무엇을 하지 않고 5년 뒤에 달라지는 삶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5년 전에 선택한 결과가 지금 제, 저를 만들어 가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PM은 우리 사장님, 그리고 저한테 많은 자유를 주 것입니다. PM을 통하서 우리 사장님들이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하는 게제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laughs>